사장님이 팬들한테 보여준 퍼포먼스 준비하라고 했잖아. 너 준비했어?
당연히 준비했지.
요.
정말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 너와 그녀님이 가끔 나타나. 나와 나만의 baby blue 사랑 플라이 우리 멈출 수 없어 마치 Bonnie and Clyde.
예! 야, 진짜 많이 들었다.
뭐해? 음악 좀 틀어. 뭐하냐?
사장님! 나왔습니까?
그래, 나 최고의 프로듀서 용감한 형이야. 야, 내가 너희들 그룹 이름을 지어왔다.
오.
너도 얘처럼 머리를 금발로 염색하는 거야. 멤버들 모두가 금발인 그룹 이름 다금바리. 어때? 쇼케이스를 수산시장에서 하는 거야.
아, 이런 거 안 할래요.
하기 싫어? 야, 내가 아이돌 그룹 출신이라 아이돌감을 잘 안단 말이야.
예. 아니, 뭐 사장님이 아이돌에 대해 어떻게 알아요?
야, 내가 아이돌 때 췄던 춤 잠깐 보여줄까?
오.
까먹었다. 아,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
아, 뭐예요?
야, 아무튼 춤은 지금처럼 이렇게 절제돼 있는 춤을 춰야 된단 말이야.
그런 춤을 어떻게 춰요?
어떻게 추냐고?
예.
대륙의 아이콘 13억 분의 1 짜이호! 이야, 멋있다. 아, 이야, 등장만 했는데도 몇 명 좋아하네. 이야, 분위기가 왜 이래 이거 짜이호.
我姓的姓，你姓的吧？
나는 중국에서 온 대륙의 아이콘 짜이호다.
我姓的加油，
오,
加油，加油，加！
가만 있어봐. 야야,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我姓的姓，你姓的吧？
이것은 따라하라고 하는 거다.
어.
加油，加！我姓的姓，你姓的吧？
웃지만 말고 따라해라.
加油，加油！
야야, 근데 무슨 중국말이 워싱턴식 니신더파밖에 없냐?
我姓的姓，你姓的吧？
중국말이 원래 거기서 거기다.
아, 그렇지, 비슷하게 들리는구나. 짜이호, 짜이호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니?
嗯，我姓的姓，你姓的吧？我姓的，
빙판 위의 여왕
姓姓我姓的，姓姓我姓的。
아사다 마오.
啊，我姓的姓，你姓的吧？
김, 연, 아사다 마오.
我姓的。
에이,
죄송합니다.
너 때문에 더 안 터져. 짜이호, 원래 재밌는 건데 네가 통역을 이상하게 하니까 안 터지잖아. 기자분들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짜이호, 이렇게 분위기가 침체돼 있지만 너만의 절제된 춤으로 빵빵 터뜨릴 수 있어.
我是个是
나는 절제된 춤을 출 수 있다.
你信的吧？
그래.
我是더시
음악 주세요.
자, 절제된 춤 한번 보자. 이야, 멋있다 멋있어. 야, 이 날라갈라다 말고 이 돌려다 말고. 야, 어디 가냐 짜이호.
我是个是你信的吧？
나는 원래 신비주의다.
이야, 멋있다 멋있어. 박수 좀 쳐주세요. 가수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 봐, 너희들은 쟤보다 나은 게 없잖아.
아, 그래도 저희는 멋진 브레이크 댄스를 출 수 있단 말이에요.
야, 네가 멋진 브레이크 댄스를 쳐서 여기를 빵빵 터뜨릴 수 있단 말이야?
예!
야, 기대된다. 한번 보자.
와하! 마세! 예! 브라! 브라! 빵! 브라! 브라!
뭐 하냐 너?
예?
뭐해?
아,
야, 근데 신기한 게 네가 춤출 때는 오 하는데 네가 춤출 때는 왜 이렇게 웃냐? 같이 멋있어야 되는데 얘는 오 하잖아. 근데 너는 왜 이렇게 웃어? 너만 모르고 있는 것 같아. 다 아는데 너만 좀 모르는 거야. 야, 근데 말이야, 니네 지금 춤추는 걸 보면은 어린아이가 놀이터에서 막 뛰어놀다 마지막에 넘어진 것 같아.
그게 뭔데요?
놀고 자빠졌네.
아,
어? 윷놀이에서 유술 다 던져. 너 나도 웃긴다, 니 보면. 왜 너만 보면 이렇게 웃기냐? 윷놀이에서 유술 던졌는데 다 엎어진 것 같다고.
그게 뭔데요?
이게 뭐야?
아, 뭐예요?
이런 개그는 안 맥히는구나. 야, 아무튼 말이야. 어? 개인기를 하나 하더라도 불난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어! 어! 이거 뭐야? 자, 좋아. 열어라, 열어라. 자, 갑자기 생긴 미션. 이 비트에 맞춰 멋진 브레이크 댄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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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자, 이번에 너 한번 해봐. 왜 네가 이렇게 춤을 추면 웃기냐? 자, 아무튼 말이야. 너희들로는 뭔가 부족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다시 한번 불러야 되겠어. 대륙의 아이콘 13억 분의 1 짜이호!
이야, 멋있다. 야, 역시 준비가 되어 있어. 연예인이 되려면 이 정도는 준비를 해놔야지. 야, 기가 막힌다. 자, 멋있어. 자,
我心的心，你心的吧。
잘 가라. 내 무릎아.
아, 무릎이 아프지. 괜찮아, 짜이호.
짜이호 짜이호 我心的心，你心的吧。
드디어 중독됐다.
짜이호 짜이호
자, 그만해, 그만해, 짜이호. 짜이호는 말이야, 가수가 되려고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가수가 되기 위해 어디 어디 있었니?
YG
영광.
전라도 영광. 그리고 또
SM
서면.
부산 서면. 그래서 이렇게 능력이 튼튼하구나. 능력이 튼튼하대. 다 이렇게 찝어줘야 웃긴 개그들이야. 짜이호, 너만의 독특한 개인기가 있다고 들었어.
我心的心，你心的吧。
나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크게 공감할 수 있는 멋진 춤을 출 수 있다.
我心的心。
음악 주세요.
기대된다. 대중교통 기대된다.
Music make you lose control. Music make you lose control.
지하철이구나.
This stop is 선릉, 선릉. 어린이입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어린이였어. 야, 어린이였어. 이야, 기가 막힌데. 짜이호, 요게 조금 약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아까 이 친구처럼 빵빵 터지는 다른 개인기 없어?
我心的心，
아, 이 정도는 안 된다고. 야, 그래도 너만의 독특한 개인기 마지막 필살기.
我心的心，你心的吧。
나는 손을 대지 않고 바지를 입을 수 있는 놀라운 개인기를 할 수 있다.
손을 대지 않고.
我心的心。
음악 주세요.
기대된다. 아, 손을 대지 않고. 자, 한번 보자.
One, two, three，我心的心。
아싸!
我心的心，你心的吧，我心的心，你心的心，我心的心，
자, 엎드려서, 엎드려서, 엎드려서. 엎드려서.
我心的心，我心的心，你心的心，我心我心，我心的心，你心，我心的，
야, 진짜 더럽게 웃긴다. 야, 짜이호. 근데 마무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我心的心，你心的怕。
마무리는 삐딱하게.
이게 바로 대륙의 아이콘 13억분의 1 짜이호야.
在。